에? 저게
뭐 이래로, 뭐 이래로.
자른 빵?
그쵸. 잘려진 빵 이래로 가장 위대한 것이다. 자, 일단 단어에 less가 붙으면 이건 우리말에 뭐뭇이 없는의 뜻이죠.
없는
그래서 그래서 careless, 조심성이 없는 이런 식으로 쓰잖아. 그래서 이거 부정의 의미야. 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사람 운전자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무인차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 차가 가장 위대한 건데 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잘려진 빵 이래로 가장 위대한 것입니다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게 뭘 무슨 말이냐? 뭘 의미하는 거냐? 뭐라고요?
무인 자동차는 어, 어, 엄, 어, 멋진 발명품이다.
음. 멋진 발명품이다. 그럼 아니면 훌륭한 발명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자, 그 이제 배, 뒷배경이 뭐냐면, 자, 비록 뭐야? bread.
빵은
빵이 has fed. 먹여?
지
아니, 먹여 온 거야. 누구를요?
인류 삼만 년 동안
인류를 뭐 동안? 삼만 년 이상 동안 먹여왔지만,
만
자, 그것은
대량 생산이야
대량 생산되지 않았습니다. 뭐 할 때까지? 산업혁명 전까지.
산업혁명.
뭔 얘기겠어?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산업혁명이 되어서야, 그때 되어서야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라는 말과 똑같지?
네.
자, 다시 할게. 지금 어 <clears throat> 일단 has fed가 나왔어. 요 fed는 있잖아. feed의 자, feed, fed, fed야. 그럼 요 fed는 몇 번째?
세 번째.
요 그렇지. 요거 피피지, PP. 어, 그러니까 어, 먹이다, 먹여왔다라는 뜻인데 그럼 has fed가 들어갔잖아. 우리 이거 뭐라 그래요?
현재 완료.
그렇지. 현재 완료라는 문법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현재 시간까지 요게 쭉 이렇게, 그쵸? 어떤 선의 개념으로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여기에 사이의 시간 표현을 뭐라고 한다? has p 아이고.
해,
이거는 이제 과거고, 그치? 음. has, have도 되죠? 플러스 피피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냥 과거다라고 하면 fed만 썼겠지. 그 다음에 그냥 현재다 그러면 뭐 썼겠어?
우리.
feed만 적었겠지. 그런데 우리는 뭐야? 요 사이랑 과거와 현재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잖아.
네.
뭘 쓰면? have, has, 피피를 쓰면. 그치? 그러니까 삼인칭이니까 has 쓴 거. 요건 이제 왜 has 썼는지 알지?
네.
have 안 쓰고 어, 요런 표현 들어가면 그 다음에 또 for라는 말이 나왔잖아. 그러면은 이게 뭐뭐 동안이란 뜻이잖아. 요때부터 요 동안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요게 나온 거 봐도 명확하게 이 동사의 시간 표현은 has 피피다라고 알 수 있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또, 자, 그것이 뭔데?
어, 빵.
어, 빵은 자, 대량 생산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뭐 할 때까지이죠? 어, 산업혁명까지는 대량 생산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even after industrial revolution, 자, 뭐뭐 한 후에 뭐
혁명.
산업혁명이 brought는 뭐야?
로즈.
요거는 bring의 과거형, 요건 과거, 과거형이다. 그쵸? 어. 자, 가져왔는데, 자, 뭐를요? A를. 아, A라고 안 할게. 이거 convenience는 뭐야?
아, 개.
아, convenience 까먹었네.
컨비니언스.
편리성.
아,
어, 편리성 뭐에 대한? 공장에서 생산되는 빵의 그러한 편리성을 어디로?
생산하는 빵.
어디로 가져왔다?
저녁.
그쵸. 저녁 식사 dining table로, 식사 테이블로 가져왔습니다. 가져온 후에야 이렇게 사람들은 자, 여전히 had to cut, 잘라야만 했습니다.
여전히 자르는
그것을 어, 직접 손으로 잘라야만 했습니다.
손으로.
다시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산업혁명이 된 이후에도, 그쵸?
네.
어, 대량 생산된 그런 빵의 편리성이 식탁 테이블로 가져는 왔어. 그치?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전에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밥이잖아. 그럼 우리가 예전에는 밥을 다 집에서 해 먹었단 말이야. 그런데 요즘은 어때? 밥.
사회.
그 뭐지? 우리 뭐라 그러냐 그거.
햇반.
어, 햇반 이런 거. 예전에 없었잖아 그것도. 그러니까 얘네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얘네도 이제 빵을 주식으로 먹으니까 예전에는 빵을 집에서 다 만들어 먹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산업혁명이 되면서 빵을 공장에서 생산해서 집으로 배달해 주는, 그쵸? 어, 이게 사람들이 사 먹을 수 있게 했단 말이야. 사 먹을 수 있게 했는데, 자, 그래서 그 얘기 한 거야 지금. 근데 산업혁명이 이제 편리성, 공장에서 생산된 빵의 편리성을 여기서 아까 선생님이 A라 그랬잖아. A를 B로 가져오다. 그래서 brought A to B라 그러거든요. 어, 여기로 가져온 거야. 식당으로 가져왔습니다. 가져온 후에도, 후에도 심지어 그 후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자, 그것을, 그것이 뭐야? 또 빵이죠.
네.
요 빵을 잘라야만 했습니다. 자기네가. 그러니까 식, 지금은 이제 공장에서 생산이 되면 우리 뭐 식빵도 딱딱딱딱 잘라서 오잖아. 근데 예전에 뭐야? 이 덩어리로. 그냥 왔나 봐.
어,
어, 그냥, 그냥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왜 지금 뭐 식빵 사러 가면 이런 뭐 그 파리바게뜨는 좀 잘라서 나오잖아. 그런데 왜 요즘 째- 생긴 식빵, 빵집 많잖아. 사 먹어봤어? 빵집?
저 빵 안 좋아해서 안 먹어요.
아, 안 먹어요? 에이, 맛있는데. 그 빵집 요즘 이게 상록수 근처에 가면 이렇게 빵집 있어. 식빵만 파는 빵집 있어. 근데 그런 데는 안 잘라서 나와. 그냥 덩어리로 나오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식빵 처음에 나올 때 덩어리로 나오잖아. 근데 그게 이제 갓 나왔을 때 이렇게 뜯어 먹으면 맛있거든. 그러니까 예전에 다 그런 식으로 나왔던 거야. 그래서 이제 잘라주세요 하면 그 뭐야, 빵 기계 자른 거 있잖아. 거기 딱 집어넣으면 빵이 뭐야, 탁 잘려서 나오잖아. 그치? 그게 여기서는 뭐야? 엄청 혁신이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어, 이제는 막 빵도 잘라서 나오네? 와우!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 예전에 사람들, 우리는 지금 당연시 여기지만, 그치? 그때는 그게 대단했던 거야. 그래서 근데 그 요때는 그래도 이게 요때 산업혁명 직후에도 이렇게 빵은 집으로 이렇게 집에서 아니 그 공장에 생산된 빵을 가져올 수 있었는데, 근데 여전히 사람들은 그 빵을 어떻게 했다? 자기네들이 어 잘라야 했다라고 얘기한 거야.
손으로 잘라서
그래서 had to가 자, 해석 어떻게 had to 동사 원형이? 우리가
너무 해야
어, have to 동사 원형을 쓰잖아. 요게 이제 동사 원형 해야 한다지, 현재일 때는. 근데 요거에 have의 과거형 뭐 쓴 거야?
해.
어, 그렇죠. 그러니까 had를 쓴 거지. 그래서 had to 동사 원형도 뭐뭐 해야만 했다.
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must를 써도 사실 없어. 상관없죠. must가 뭐뭐 해야 한다는 뜻도 있잖아. must가 뜻이 두 가지가 있지. 뜻이 두 가지가 있잖아. 하나는 뭐야?
해야 한다.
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 있고 또 가장 또 더 많이 쓰는 거 있잖아. 뭐뭐? 임에 어, 그렇죠.
아, 틀림없.
요거 두 가지가 있어. 근데 이제 영어에서 뭐뭐 임에 틀림이 없다의 과거형은 있거든. 얘는 과거형 어떻게 쓰냐면 must 뒤에다가 have 피피를 붙이잖아. 그럼 이게 뭐뭐 이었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과거형이 돼. 그런데 이거의 과거형은 뭐냐면 바로 뭐야? had to야. 다르죠? 어, 뜻이 다르면 과거형이 달라진다. 그래서 여기는 had to 동사 원형을 쓴 거야. 그것을 잘라야만 했습니다. 손으로 직접 이렇게 된 거야. 됐습니까? 음. 오토 프레드릭 레후, <clears throat> 레, 로에웨더라는 사람, 아이오와 태생의 이 사람이 invented
발명했어.
발명했습니다. 첫 번째 빵. 근데 자, 어, 자르는 기계로, 어, 자르는 기계에 첫 번째 빵 자르는 기계를 발명을 했고요. 그리고 자, 그것을 어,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다시 자, 이 사람이 여기가 주어죠. 요 출신의 이렇게 요 사람, 요 사람이 발명했어. 첫 번째 빵, 그쵸, 자르는 기계입니다.
자르는 기계.
요거는 이제 어디 갔지? 아까 슬라이스 어디 나오지 않았나? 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는 잘려진 빵이니까 이디를 붙였잖아. 그치? 요게 빵이 잘려진 거니까. 우리가 된진이 되면 영어에서 이디가 붙는 게 맞지? 근데 얘는 뭐냐면 자, 기계가 뭐야?
잘려야
자르잖아. 그러니까 뭐 하게 하는 거지. 그래서 뭐 쓴 거야?
아니.
ing 쓴 거야. 요것도 좀 봐둬야 돼. 그래서 자른 첫 번째 빵 자르는 기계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 동사. 여기가 첫 번째 동사였잖아. 그 다음 put into service는 해석 어떻게 한다?
사용.
그냥 시작하다라고 하면 돼. 서비스를 원래 서비스 안으로 들어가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그냥 시작하다라고 하면 됩니다. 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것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 put 있잖아, 현서가. 요 put은 어, 지금 요거랑 거, 연결된 거라 그랬잖아. 이 put의 여기처럼 put의 과거형이 뭐야?
달라요?
아, 같아. 알고 있죠? 아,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put put put.
저 이거 잘 몰라요.
아, 이거 그래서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모양이 다 까, 같아 얘는. 어, 이거 말고도 뭐 아까 여기다 컷 나온 거 있잖아. cut, cut, cut. 이것도 마찬가지. 전부 다 같거든? 그러니까 이제 요 put은 뭐랑 여기서 몇 번째 put이란 얘기야.
세 번, 아니다.
지금 요거랑 같다라고 얘기했잖아.
음,
and가 병렬 구조로 얘랑 얘랑 연결한 거니까
그럼 세 번째 아니에요? 두 번째 그냥?
두 번째지. 요거 과거형이잖아. 얘가 과거형. 여기가 현재 완료였다면 요게 맞지만, 그치?
아,
여기가 그냥 과거형 동사잖아?
네.
그러니까 얘도 뭐야?
각,
어, 과거형 동사로 쓴 거란 얘기지. 그쵸? 음. 자, several bread company. 몇몇 빵 회사들은 used.
빵 회사는 사용했다.
사용했는데 그의 어, 기계를 사용했고, 자, 그리고 advertise.
기계, 광고에
광고했습니다. 뭐를요?
잘린 빵을
잘린 빵을 뭐로써?
어,
가장 위대한
첫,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진보된 단계다. 어디에서?
빵 산업계
빵 산업에서. 뭐 이래로? 빵이 포장된 이래로.
빵 짜,
그러니까 예전에 뭐야? 빵을 이제 포장해서 이렇게 대량 생산해서 파는 걸 굉장히 뭐야? 혁신적이라고 느꼈는데 헉, 이거보다 더 혁신적이 생긴 거야. 바로 그게 뭐야? 빵을 어, 자르는 거.
자른
그 얘기 지금 한 거야. 이해돼? 어, 자, 그래서 다시 하면 자, 몇몇 빵 만드는 회사들은 뭐 했다?
사용했다.
사용했다. 그의 기계를.
기계를.
자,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사용했다가 첫 번째 동사고요. 그다음 그리고 병렬 구조를 연결했지? 여기가 두 번째 동사.
두 번째
광고를 했습니다. 뭐를요? 어, 자른 빵을 뭐로써?
자른 빵을
가장 위대한 앞서가는 단계였다.
네,
어디에서? 빵 만드는 아니죠.
산업
빵 만드는 산업에서. 요거는 뭐? 이래로죠?
이래로 포장된 포장된 된
어. 빵이 was wrap이야. Was wrap. Was wrapped는 뭐야? 포장된 거죠. 이거 무슨 우리가 이거 뭐라 그래?
현재 아니다. 어, 어?
응?
잠깐만요.
빵이 포장된 거야. 내가 빵을 포장을 하면 능동이고 반대로 빵이 그렇죠.
아, 수동.
이게 이제 수동은 우리가 보통 뭐로 알 수 있어? 항상 뭐야? 비동사가 나오잖아.
네,
어, 비동사는 현재일 때는 am are is가 나올 테고 과거일 때는 was랑 어, were가 나와.
was와
그 다음에 뒤에 항상 어, 피피, 피피. 여기서 피피 뭐야? 맨 마지막에 있는 거. 요게 피피잖아. 그치? 이디는 어, 과거형이랑 과거분사랑 모양이 똑같으니까. 그치? 그래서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으면 무조건 주어가 뭐야? 되어 진다라고 하면 무조건 되는 거지. 어. 이럴 때는 주어가 하는 게 아니고 주어가 되어지니까 이거 빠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이걸 이게 빠지면 해석이 어떻게 돼? 빵이 포장을 했다가 돼버려. 그치? 그러니까 안 되지. 빵이 포장 되는 거니까 was 피피로 쓴 거야.
된
자, 거기에서부터 거기로부터야. 자, 거기로부터
그
그 표현, 어떤 표현? 가장 위대한 것. 그치? 가장 위대한 거 뭐야?
빵, 잘려진 빵 이래로
잘려, 어, 잘려진 빵 이래로 가장 위대한 그 표현이 만들어졌다.
만들어졌다.
뭐 하기 위해서? 가리키기 위해서. 뭐를요? 멋진? 어, 그, 어, 하나의 그 발, 어떤 발명이 나오면 그 발명품을 가리킬 때 이런 표현을 쓰는 거지.
멋진 발명.
그래서 여기서 유래됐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뭐, 나 처음에 뭐 에어컨이 나왔을 때도 사람들이 뭐야? 에어컨 보고 뭐야? 어, 뭐 이런 표현을 썼겠지? The expression of greatest things since sliced bread 이런 표현을 썼을 거 아니야. 그치? 아, 선풍기가 먼저 발명이 됐겠네.
어,
<laughs> 선풍기가 발명했을 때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이걸 발명을 하면 또 에어컨 보고도 외국 사람들 이런 표현을 썼겠죠. 당연히. 그쵸? 음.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있어. 자, 그 가장 위대한 것, 빵이, 잘려진 빵 이래로 가장 위대한 그 표현이라는 것이, 자, 여기 뭐야?
졌어요.
만들어졌습니다. 이 coin이 저번에 한번 기억나죠? coin이 만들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는 뭐랑 같이 was made로 바꿔도 되고요. 여기를 was create. 자, 요렇게 만들어도 되죠.
네.
어, 자, 만들어진 거면 얘도 마찬가지야. 어, 그 표현이 만들어진 거니까 당연히 be, ed, be 피피가 들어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o refer 뭐뭐 하기 위해서야.
위에,
원래는 이게 refer A to B야. 이게 A를 B로 언급하다라는 표현인데 이게 이제 수동이 되는 바람에 어, 여기가 지금 빠지고 refer 다음에 to가 붙어 있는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해석 그냥 어떻게 하면 돼? 가리키기 위해서.
위에,
어, 요거는 몰라도 돼. 아직은 몰라도 되고 일단 해석만 뭐뭐 하기 위해서, 가리키기 위해서. to동사 원형으로 쓴 거니까. 음. 자, 이해됐어요?
네.
이해 안 된 거 얘기해.
저 have to 동원이 뭐뭐 해야 한다로 해석돼요?
음, 음. 이게 have to가 must랑 같은 거야. must. must.
뭐,
음. must 동사 원형 쓰잖아. must 우리 저번에 했었지. 조동사라 그랬잖아.
네.
동사 원형 쓰잖아. 그래서 have to랑 같은 거야. 근데 이제 이게 그 영어에서 요즘은 have to를 자, 이 봐봐. 선생님 요거 뭐라 그랬어?
Must, 도,
이름이 조동사지. 그런데 이제 영어 원래 문법에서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완전 조동사는 좀 아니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반조동사라는 표현을 써. 반조동사. 근데 학교 문법에서는 안 나오는 문법이거든. 이건 그냥 우리가 뭐 have to 동사 원형 이렇게 외우잖아. 그런데 원래는 반조동사라고 해. 그러니까 완전 조동사 왜 태어날 때부터 조동사들이 있었잖아. 우리 저번에 뭐 있었어?
Will, would, 뭐 can, could, may, 뭐 이런 거, should 이런 거 있었잖아. 걔네들은 태어날 때부터 조동사로 태어난 애들이야. 그런데 영어가 언어가 이렇게 만들어지다 보면 이게 조동사가 아니었는데 조동사로 쓰이는 애들이 있잖아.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얘도 그래서 우리가 have to도 일종의 완전 조동사는 아니고 조동사 비스무리하게 쓰인다라는 거 해서, 왜냐하면 have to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을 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을 쓰기는 써. 이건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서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생각하면 돼. 알았어. 이거 말고도 이제 좀 더 있지. 반조동사. Would like to 이런 거 있지. 이런 것도 원래 반조동사로 치거든요. 이해됐어?
예,
어, 또
없어요.
없어요. 됐어요. 그러면은 단어 시험 아까 다 봤니? 삼, 삼가? 어, 그럼 요거 하고 있어 또.
별로예요.
요거 해석하고 그 순서대로 하는 거 있잖아.
아.
어, 그거 하고 있으면 돼. 다 맞았어.